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남편과의 관계 속에서 나를 지키며 결국 행복을 찾은 이야기입니다. 결혼 생활이 길어지면 달콤했던 신혼의 시간은 점점 사라지고 현실적인 갈등이 찾아옵니다. 사소한 말투 하나, 생활 습관 하나에도 마음이 상하고 때로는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런 갈등 속에서도 자신을 지켜내며 삶의 균형을 찾아낸 한 여성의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주인공은 올해 육십이 세, 결혼 삼십오 년 차인 박모 씨입니다. 남편과 함께 평범하게 살아왔지만 은퇴 이후 남편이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갈등이 잦아졌습니다. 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남편이 회사에 나가고 저는 집안일을 하며 저만의 시간을 가졌어요. 그런데 은퇴하고 집에만 있으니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서 부딪히게 되더라고요. 남편은 무뚝뚝한 성격에다 말수가 적었습니다. 대화다운 대화가 없었고 가끔 건네는 말은 잔소리처럼 들렸습니다. 또 티비만 보고 있어. 밥은 왜 이렇게 늦게 해? 작은 말이었지만 박 씨의 마음을 깊이 찔렀습니다. 처음에는 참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반복되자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움츠러들고 기분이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박 씨는 하루하루 자신이 사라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남편의 말투 하나에 눈치를 보고 하고 싶은 말도 제대로 못하고 자신감은 점점 잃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과 모임에 나갔습니다. 그 자리에서 친구 한 명이 농담처럼 던진 말이 박 씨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넌 왜 항상 남편 눈치만 보니? 너답지 않아. 순간 박 씨는 멍해졌습니다. 맞습니다. 언제부턴가 자신은 남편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예전에는 활발하고 밝았던 자신이었는데 이제는 남편의 말 한마디에 하루 기분이 흔들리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박 씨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내 삶을 다시 찾아야겠다. 박 씨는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먼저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오랫동안 하고 싶었지만 미뤄왔던 그림 그리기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미술 도구를 꺼내는 것조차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캔버스 앞에 앉아 붓을 잡는 순간 잊고 있던 설렘이 되살아났습니다. 물감이 흩뿌려지는 소리, 색이 섞이며 만들어내는 새로운 느낌. 그 속에서 박 씨는 오랜만에 나답다는 감각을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남편의 말투에 바로 상처받고 속상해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었습니다.
그건 남편의 문제일 뿐 내 잘못이 아니야. 나는 나대로 괜찮은 사람이야. 남편이 무심하게 던지는 말에 휘둘리기보다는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박 씨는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넓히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친구들과 작은 여행을 떠나기도 하고 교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예전에는 남편이 전부였던 삶이 이제는 다양한 관계와 활동으로 풍성해졌습니다. 흥미로운 건 박 씨가 변하자 남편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남편이 불만을 털어놓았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집에 없냐? 내가 왜 그렇게 바쁘게 돌아다녀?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남편도 변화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박 씨가 웃음을 되찾고 활력을 얻자 남편도 점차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오늘은 뭐 했어? 같이 산책이나 갈까? 예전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말들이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무뚝뚝했지만 작은 변화는 분명히 느껴졌습니다. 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을 바꾸려고만 할 땐 늘 지쳤어요. 그런데 내가 나를 지키고 존중하니까 오히려 남편도 변하더라고요. 무엇보다 내가 다시 행복해졌다는 게 가장 큰 선물이에요. 이 경험을 통해 박 씨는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행복은 상대방을 바꾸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킬 때 시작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남편 때문에 힘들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그럴 땐 꼭 기억하세요. 행복은 남편의 태도에 달린 게 아닙니다. 먼저 나를 지키고 나를 존중하는 순간 삶은 달라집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내가 변하면 관계도 조금씩 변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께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제의 인생을 응원합니다.